네, 백칠 번입니다. 여기는 이제 조립제법의 활용, 조립제법의 마지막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문제 보시면은 여기 어떤 식이 있고 옆에 보면은 어떤 일 차식의 거듭제곱인데 차수가 점점 어, 삼 차에서 이 차, 여기 일 차 이런 식으로 차수가 줄어드는 요런 어, 문제, 어, 요런 모양이 보일 겁니다. 그러면 이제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A, B, C, D 미정계수를 차례대로 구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다가 이제 식을 쓸 건데 삼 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을 써주시고, 자, 여기 있는 요 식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x 빼기 일로 묶습니다. 요 빨간색으로 줄친 애들을 자, x 빼기 일로 묶습니다. 자, 그러면 중괄호 열고 a 괄호 열고 x 빼기 일에 두 개가 될 거고, 자, 여기도 x 빼기 일을 하나 앞으로 묶을 거니까 b 괄호 열고 x 빼기 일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는 x 빼기 일을 다 뺏기겠죠. 그래서 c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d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자, A, B, C까지는 아직은 몰라. 근데 D는 구할 수가 있어. 자, D가 바로 이놈의 정체가 바로 나머지가 되겠죠. 네, D가 바로 나머지고요. 어, 여기 맨 처음에 주어진 요 삼 차식을 누구로 나눴을 때의 x 빼기 일이라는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되는 겁니다. 물론 여기 있는 a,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요 놈은 바로 몫이 되겠죠. 네, 요 놈은 몫이 되겠고, 자, d가 바로 나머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조립제법을 하겠습니다. 조립제법을 여기다가 합시다. 니은자 요렇게 그어주시고, 이렇게 그어주시고, 자, 여기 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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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니까 삼, 이, 이, 일 이렇게 써주시고, 자, x 빼기 일을 영으로 만들어주는 x값, 이렇게 일을 왼쪽 아래다 씁니다. 자, 그럼 조립제법 해주시면은 내려가고요. 삼, 자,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가고, 곱해서 올라가고, 자, 요렇게 더해서 내려가고, 자, 요렇게 곱해서 올라가고, 자, 그 다음에 더해주시면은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니은자 거주시면은, 자, 얘가 바로 나머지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바로 몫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d가 나왔습니다. d는 나머지니까 팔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A, B, C만 구할 차례인데, 자, 여기에서 요 몫이 여기에서 요 몫하고 서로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또 식으로 써주시면, 자, 요 몫은 삼 엑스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칠이라는 몫이 나왔는데, 자, 이 몫은 바로 얘네랑 같아야 됩니다. A 괄호 열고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b 괄호 열고 x 빼기 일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 식도 위에 것처럼 약간 변형을 해주는데, 자, 여기 빨간색으로 줄친 애들을 x 빼기 일로 묶습니다. 자, 얘네를 x 빼기 일로 묶어주시면은 요거 싹 다 지워주시고 요렇게 되겠죠. 자, x 빼기 일로 똑같이 묶읍시다. 자, 그러면 중괄호 열고, 자, 여기는 a 괄호 열고 x 빼기 일이 이제 하나만 남고요. 자, 더하기 얘는 이제 x 빼기 일을 다 잃어버렸으니까 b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c는 x 빼기 일이 없으니까 그냥 바깥에다가 요렇게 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c도 이제 정체가 나오게 되네. 자, 바로 얘네는, 자, 여기 있는 이 차식을 삼 엑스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칠이라는 이 차식을 x 빼기 일로 나누었을 때의 얘네는 이제 몫이 된 거고, 자, c가 이제 바로 나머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를 또 구할게요. C를 어떻게 구하냐면, 자, 요게 삼 엑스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칠이니까 요거를 다시 한번 나눕니다. 조립제법을 재활용합시다. 자, 요렇게 연장해 주시고, 자, 얘를 x 빼기 일로 또 나눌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일이 되겠고, 자, 내려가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가고, 자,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가고, 자, 니은자 이렇게 거주시면, 자, 얘가 바로 나머지가 되고, 자, 얘네들이 바로 몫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자, 여기 나머지 c가 십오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얘가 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해주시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요 몫과 여기 있는 몫은 서로 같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또 삼하고 팔이니까 얘는 삼 엑스 더하기 팔을 의미합니다. 자, 삼 엑스 더하기 팔은 써주시고, 자, 요 몫을 그대로 씁니다. 자, A, x 빼기 일 더하기 b. 자, 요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전개해 주시면 에이엑스 빼기 a 더하기 b가 되면서 a가 삼이고 a에다가 삼을 대입하면 b는 아, 요게 이제 팔이 돼야 될 거니까 b가 십일이 되겠습니다. a는 삼이고 b가 십일이 되면, 자, 요거를 정리하시면 삼 엑스 더하기 팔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요렇게 해도 되겠지만, 네, 수치대입 계수비교법으로 풀어도 되겠지만, 자, 어떻게 풀 거냐면, 네, 요 조립제법을 이용해야 될 거니까, 자, 여기에서 어, 요거 a하고 x 빼기 일을 자리를 살짝 바꿔줄게요. 자, x 빼기 일을 앞에다 써주시고 여기는 이제 a를 씁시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자, 여기 삼 엑스 더하기 팔이라는 일 차식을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요 a가 바로 이제 몫이 되는 거고, 자, b가 바로 나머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삼 엑스 플러스 팔을 한 번 더 나눠줍니다. 한 번 더 조립제법으로 나누어줍니다. x 빼기 일로 나눌 거니까 여긴 또 일입니다. 자, 그럼 삼 내려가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십일 내려가고, 자, 마지막 거는 니은자 거주시고, 자, 그럼 얘가 바로 나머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가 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이제 몫이 되겠죠. 그래서 몫은 a는 삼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기서부터 a는 삼, b는 십일, c는 십오, d는 팔. 네, 이렇게 해서 차례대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